안녕하세요. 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패밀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인텔 코리아 이성입니다. 지난 1월 6일 CES에서 이미 발표한 인텔의 새 프로세서는 개인용 컴퓨터 이용자들에게 한층 더 높은 경험을 제공하게 되는 제품입니다. 무어의 법칙 덕분으로 인텔의 프로세서는 세대를 거듭하면서 더 많은 사용자들에게 더욱더 빠르고 스마트한 성능들을 제공해왔습니다. 자, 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역시 이러한 전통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성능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를 새롭게 내려야 할 때가 왔습니다. 우리는 이 새로운 정의를 스마트한 성능과 빌트인 비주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은 빠른 속도, 스마트한 성능은 물론이고 뛰어난 비주얼 기능을 하는 프로세서가 제공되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또 모든 컴퓨터 사용자는 이제 스마트한 성능에 비주얼 기능을 더한 빌트인 비주얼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비주얼은 컴퓨터 사용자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PC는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 미디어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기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PC는 우리의 일상 중에서 비주얼, 특히 시각의 영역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PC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비주얼 기능이 되었습니다. 사진 작업을 더 훌륭하게 한다든지, 비디오 파일을 더 빨리, 또는 온라인 게임을 더욱더 즐겁게, 영화 감상을 더 실감나게 하는 것들, 이러한 사례들이 바로 컴퓨터 사용자가 가상과 현재의 삶에서 경험하고 있는 비주얼의 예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은 더욱더 뛰어난 비주얼 경험을 저희들에게 계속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도 설명한 바와 같이 어떤 작업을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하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인텔이 최근 PC 사용자들한테 만족을 주는 요소에 대한 연구를 한번 했는데요. 이제 소비자들에게 가장 만족을 주는 것은 매끄럽고 중단 없는 PC의 사용 경험이다. 이런 말을 그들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만족은 비주얼의 영역에서 더욱 뚜렷한 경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는 스마트한 성능의 빌트인 비주얼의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컴퓨터 사용자의 만족을 더욱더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한 성능과 빌트인 비주얼 기능이 컴퓨터에게 왜 필요한지 되었는가를 물어보신다면 그 이유는 자명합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용자는 비주얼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비주얼 콘텐츠를 소비하고 비주얼 콘텐츠를 온라인에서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사진을 보면 사진을 찍고 또 보고 그것을 공유하죠.
PC는 하루에 100만 대 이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도 전 세계에서 PC가 한 100만 대는 팔렸을 겁니다. 아주 많은 숫자입니다. 그러나 뛰어난 비주얼의 경험은 그동안은 PC 중에서도 외장형 그래픽 카드가 있는 하이엔드 시스템에서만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제 과거가 되었습니다. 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를 통해서 인텔은 일반 컴퓨터에서도 더더욱 더 풍부하고 실감난 비주얼 경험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인텔의 터보부스트 2.0은 필요한 만큼의 성능을 높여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하게 하고요. 또한 빌트인 비주얼 기능으로 인해서 입체 3D 블루레이 비디오 감상을 할 수도 있고, 무선 디스플레이 기술을 통해서 영상을 손없이 대형 화면에 보낼 수도 있고, 더욱더 빠른 속도로 영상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사용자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키는 새로운 디자인의 PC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좀 전에 그 경기를 마친 임요환 선수를 무대로 초대하겠습니다. 임요환 선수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며칠 전에 기자간담회에서 뵙고 또 이런 무대에서 다시 뵈니까 정말 반갑군요. 오늘 경기 참 멋있었습니다. 인텔에 스폰서하는 선수가 2승을 다 했으면 좋았는데, 비겨서 약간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에게도 게임 데모를 보여준다고 해서 임 선수를 여기 모셨는데요. 저쪽에 아마 데모 머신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예.
자, 이 머신은 인텔의 그 2세대 코어 i7 프로세서가 장착된 머신인데요. 오늘 뭘 보여주실 거죠?
네, 한 200 정도의 전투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전투 장면이요. 네.
예. 소리가 나지가 않네요. 네, 소리가 납니다.
나는군요.
네, 비록 컴퓨터긴 하지만, 네, 보여주기 위한 경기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임 선수가 지금 컴퓨터랑 경기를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컴퓨터긴 하지만 상당히 강하게 측정을 해서 컴퓨터 둘하고 플레이를 하는 걸 좀 세이브를 해놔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아, 어떠세요? 기존의 세대 PC로도 아마 게임을 해보고 이거 최신 코어 2세대 코어 i7이 들어가 있는 시스템으로 경기를 해보니까 플레이나 이런 게 좀 다른가요? 아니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확실히 이렇게 준비하면서 느꼈던 건데 그 2세대 인텔 코어 CPU를 장착한 PC가 반응 속도면이나 뭐 화질면에서 더 우월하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게임을 더 생동감 있고 뭐 실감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추운 날씨에 이렇게 멀리 와주셔서 좋은 게임도 보여주시고 데모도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임영 선수 다음은 이제 저희가 또 다른 인텔의 빌트인 비주얼의 또 다른 분야인 무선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의 향상된 비주얼 기능 중에서 있는 기능인데요. 무선 디스플레이는 노트북에서 있는 동영상이나 사진 같은 파일을 케이블이나 선 아무것도 없이 바로 큰 화면에 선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자, 무선 디스플레이를 재밌게 표현할 영상 한 가지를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Now I never do this, but I'll introduce you to this girl I know. She's available. She'd be so wonderful for a guy like you. Ought to see her, you really gotta meet her, buddy. Don't say no. You should go for a coffee or dinner. She's such a catch that if you're such a match, that it'd be such a natural mingle. If you're wrapped up, sunny, she'll be snapped up. Funny, I call myself will I single. I don't mean to sell you, but I really gotta tell you about this girl I know. She's a beautiful. Years ago, had my chance, but I blew through. I guess I still love her, but I'm with another, so she's good to go. And she looks away. I could so live vicariously through. She's got it all, so now just make the call. Yo, now don't pull a stall, or you'll lose her life.
스마트 성능과 빌트인 비주얼을 누리세요. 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패밀리.